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협력 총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공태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업은 어, 경제외교 활용 사업이라고 해서 흔히들 언론에서는 표현하기를 경제사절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경제외교 활용 사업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사회적 어, 경제기업의 경제사절단 활용 사례, 그리고 저희 후속 지원 체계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경제외교 활용 사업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상외교 경제사절단은 보통 내부적으로는 어, 정상회담, 그러니까 지투지 사업을, 아, 지투지를 기회로 기업 간 비투비 비즈니스 성과를 창출하는 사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굉장히 좀 어, 난해한 표현이기는 한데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정상 순방을 계기로 조성된 비즈니스, 어, 기회를 저희가 기업들한테 직접 돌려드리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저희 코트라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어, 그 사업들과 저희 경제사절단의 차이를 좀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경제사절단 프로세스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획 파트를 통해서 아젠다 및 엠오유들을 발굴을 하고 있고요. 사업 수행 자체는 저희가 현재 가서 경제사절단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비즈니스 파트너십은 어, 일 대일 상담회 형식이 될 수도 있고요. 네트워킹 세미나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어, 이천십팔 년 시월 이탈리아 때는 저희가 그 어, 상생협력 사절단이라고 해서 연수 프로그램도 같이 한번 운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걸 통틀어 갖고 저희가 비즈니스 파트너십이라고 어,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후속 지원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는 어, 공사 내부에서는 조금 특이하게 개별 사업 단위에서 후속 지원을 할 수 있는 체계를 가지고 있는, 어, 사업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다른 점은 저희가 정상 순방과 연계하다 보니까 저희 코트라 자체 사업이라기보다는 범정부 사업 부분이 있고요. 어, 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제사절단 활용의 장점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가 대상 기업부터 보시면 브랜드 인지도가 낮고 단독 해외 진출이 어려운 중소 중견기업을 기업 혹은 기술 개발과 제품 생산을 완료하였으나 마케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 중견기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경제사절단이라는 부분이 정상 순방과 연계를 하다 보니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공신력 부여나 시, 어, 신뢰 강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정상 순방과 연계해서 가다 보니까 어, 좀 저희 우리 기업들 신뢰도가 많이 제고가 되는 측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바이어들도 기본적으로 만나기 어려웠던 바이어들 아니면 뭐 정부 인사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타 사업에 비해서요. 그리고 또 기업 자체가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상 순방과 연계해서 가다 보니까 약간 국가대표 이미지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내부적으로, 이제 국내에서는 크게 효과가 없을지는 몰라도 기본적으로 해외 바이어를 만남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효과를 누리고 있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브랜드 인지도 상승 효과인데요. 아무래도 그, 어, 기업 규모가 작거나 어, 할수록 사실 언론에 이렇게 노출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경제사절단에 참가를 하게 됨으로써 사실은 뭐 현지에서 성과가 조금 있었다던가 아니면 참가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나름 뭐 언론 쪽에 노출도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홍보 툴이 있는데 그 홍보 툴들을 통해서 어 조금 언급이 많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기업 인지도 제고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실제로 몇몇 기업들께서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어, 이야기를 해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경제사절단 부분에 참가를 했던 실제 사례들을 어, 두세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라마당이라는 기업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시월 프랑스 경제사절단에 참가했던 기업이고요. 어, 일단은 제품 사진은 오른쪽에 보시는 간단한 주얼리 부분입니다. 어, 사실 직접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말씀드리기는 아직은 조금 이른 편입니다. 저희가 십팔 년 시월에 다녀왔기 때문에 지금 뭐 한 사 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서 직접적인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어, 저희가 이제 기업 인터뷰를 직접적으로 진행을 해본 결과 어, 일단 만나기 굉장히 어려웠던 바이어들 또는 정부 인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다라는 점 자체에서 높은 점수를 주셨고요. 저희가 실제로 이 기업을 또 별도로 취재를 했습니다. 취재를 해서 지금 현재 그 저희가 해마다 발간하고 있는 정상외교 경제사절단 성과 사례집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요 성과 사례집에 포함이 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노출이 조금 많습니다. 저희 뭐 포털 쪽에도 노출을 하고 저희가 이제 실제로 이게 수출로 이어지게 되면은 뭐 언론 기사를 낼 수도 있고요. 어, 굉장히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홍보 효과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지금 그 이미 상담하셨던 기업들과는 꾸준히 이야기를 하고 계, 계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제가 조금 이따가 소개해드릴 후속 지원 부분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 때 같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서울 가죽소년단입니다. 어, 오늘 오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어, 이천십팔 년 시월에 어, 참가를 했고요. 여기는 그 가죽 제품을 만드는 협동조합입니다. 협동조합이었고 저희가 이천십팔 년 시월에 이탈리아를 이제 같이 갔었는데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상담회도 진행을 했습니다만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연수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 연수 프로그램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탈리아 장인기업 상생협력 사절단이라고 해서, 어, 현지에 있는 명품 기업들도 방문을 해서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공정이 돌아가는지, 제조를 하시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보여드리고 실제 하실 수 있었, 그러니까 조금 접해보실 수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꼭 명품 기업이 아니더라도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장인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지금처럼 이 협동조합에서 참가하셨던 그 이사장님께서는 굉장히, 어, 즐겁고 또 한면으로 배울 게 많았던 사업이었다라는 표현을 조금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일단 저희 비즈니스 파트너십 부분들을, 어, 분들은 되게 다양한 형태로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참 좋은 식품입니다. 여기는 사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저희가 그 중국 경제사절단에 참가를 했던 기업이고요. 어, 일단 거의 기업들의 반응은 똑같습니다. 일단 웬만큼 만나기 어려웠던, 어, 정부 인사라든가 바이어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다. 그리고 또 나름 새로운 시장에 대해서 배우고 또 개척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서 좋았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아, 물론 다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도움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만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특히 참 좋은 식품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역에서 굉장히 많은 일자리들을 창출하고 계시는 걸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고 인터뷰를 그렇게 했는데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그런 노력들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어, 저희 입장에서도 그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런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많이 참석시키고자, 어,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 비즈니스 파트너십 현장 사진입니다. 왼쪽 위에 보시면은 이제 일 대일 상담회, 어, 베트남에서 했던 일 대일 상담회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이제 브이아이피가 참석하셔갖고 타징 행사한 사진입니다. 어, 왼쪽 아래는 이제 케냐 쪽에서 저희가 일 대일 상담회를 개최했던 사진이고요. 오른쪽에는 그 또 엠오유 체결식 사진입니다. 굳이 뭐 이 사진을 꼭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텐데, 말씀드리면 저희가 각 어, 단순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가 단순한 일 대일 상담회를 진행하는 건 아닙니다. 각 국가나 어, 지역마다 나름의 특성을 파악해갖고 거기에 참가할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을 유치를 하고 어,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지금 당장 수출을 하시는 기업이 아니라 하더라도 참가를 하셔갖고 나름 향후에 있을 수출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고 또 좋은 바이어나 또 좋은 정부 인사들을 만나셔갖고 어, 나름의 조언들도 들으면서 하실 수 있는 좋은 어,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후속 지원 체계 부분인데요. 저희는 이제 경제사절단 다녀오게 되면은 총 세 가지 어, 후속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사후간담회를 통해서 기업 수요를 좀 파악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보통은 경제사절단 다녀오시고 나서 이 주 내에 사후간담회를 보통 진행을 합니다. 그때 이제 많은 이야기를 듣고 이제 후속 지원 방향을 좀 찾아가는 방향 부분이 있고요. 어, 크게 이제 지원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맞춤형 지원 부분이 있습니다. 어, 희망하시는 기업 또는 현장에서 성과가 있으셨던 기업에 한해서 저희가 맞춤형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어, 공사 내부에서는 유일하게 후속 지원과 관련된 어, 전담 피엠이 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계시지는 않지만 어, 나름 각 분야에서 되게 유망, 오랫동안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이 어, 많은 컨설팅을 해주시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라마당, 뭐 참 좋은 식품 또는 그, 어, 서울 가족소년단 부분들도 뭐 건건이에 한해서 저희가 계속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후속 행사를 개최를 합니다. 저희가 그 경제사절단 다녀오시고 나서 사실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과거에 많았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후속 사절단을 보통 파견을 합니다. 또는 이제 후속 상담회를 개최를 하고 있는데, 후속 사절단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나가셔갖고 같은 지역에 같은 바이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신규 바이어를 저희가 발굴하는 것들도 같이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속 상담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추진하는 후속 상담회는 없고요. 보통 뭐 오늘 소개를 드렸던 사업들에 이제 연계를 해갖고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아무래도 경제사절단 참가했던 분들은 신경을 좀 더 많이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경제사절단 참가 효과인데, 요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동일한 내용이라서 어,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고요. 일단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만, 경제사절단이 기존 코트라 사업과 조금의 차별성이 있다라는 부분은 사실 기업 혼자 힘으로 만나기 어려운 글로벌 바이어나 정부, 유관기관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다라는 점과 어, 해외 시장 진입을 할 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기업 인지도 제고 부분으로 인해서 어, 진출이 조금 용이해졌다라는 부분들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분은 이제 경제외교 활용 포털이라는 어, 웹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 여기에 지금 포털 저게 정확히는 안 나와 있는데 그 네이버나 어, 다음 같은 데다가 정상외교라고 치시면 저희가 그 경제외교 활용 포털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외교 활용 포털 내부에는 각 뭐 정상회담 자료부터 시작을 해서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는 정보, 그리고 경제사절단 참가 정보, 후속사절단 정보 등이 어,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어서 참고하실만 하겠고요. 어, 저희가 이것만 가지고는 좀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의미가 있어서 해외시장 정보 뉴스, 에, 지금 해외시장 뉴스 많이들 참고를 하실 텐데 그 내용들도 저희가 조금 중요한 부분들은 끌어다가 쓰고 있는 상황이니 많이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포털을 꼭 그 저기 컴퓨터로 보실 필요는 없고요. 저희가 모바일 앱도 있으니까 뭐 플레이스토어나 어, 어, 마켓 같은 데서 어, 정상회의라고 치시면은 똑같이 경제외교 활용 포털 앱을 다운 받으실 수 있고요. 어, 그런 부분들 많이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